우리는 히스기야 시대에 주셨던 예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히스기야의 시대에 있었던 예화, 그러니까 사건, 실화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고, 우리는 그 첫 번째 사건, 앗수르의 침공에 대하여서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전체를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하는 가공할 재난, 나라 전체가 폭삭 망할 것 같은 무서운 재난과 같은 이 앗수르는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이것은 그냥 국가 간의 전쟁의 문제거나 국방의 문제 다른 것이 아니라 영적인 문제다라고 말씀을 나누었고, 또한 이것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우하였고 내가 진리를 어떻게 대했느냐에 대한 열매의 문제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지금 이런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이 앗수르는 이제 우리에게 선택의 문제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어떤 신과 어떤 진리를 따라갈 것인가, 내 귀에 들리는 모든 소리가 아니라 그 중에 누구의 말씀을 따라갈 것인가 하는, 어떤 진리를 붙들 것인가 하는 선택의 문제이기도 하고, 이제 그런 선택 속에서 하나님과 그 진리를 붙든 자에게는 이게 하나님께서 해결하셔야 될 하나님의 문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삼십칠 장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또한 이 문제는 이제 하나님께서 해결하셔야 될 문제임과 동시에 우리에게는 기도해야 될 문제다. 기도해야 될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집사님 띄워주셔야죠. 기도해야 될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과 걸어가다 보면 우리는 흔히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항상 기도해야 된다. 네, 맞는 말이죠. 그런데 어떨 때는 침묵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 육 장 십 절을 한번 보시면요. 우리가 하나님과 걸어가다가 걸어가다 보면 여호수아 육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자, 여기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는 침묵해야 될 때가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출애굽기 십사 장으로 가보시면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십육 절요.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지금 모세는 위기 가운데서 부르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를 책망하시면서 너는 지금 어째서 부르짖고 있느냐? 나아가야 될 때다. 지팡이를 내미는 지금 걸어가야 될 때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은 부르짖을 때가 아니라 나아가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팔 장 일 절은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닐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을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자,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냥 단순히 앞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무기를 다 들고서 싸워야 할 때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침묵해야 될 때도 있고 잠잠히 걸어가야 될 때도 있고 싸워야 될 때도 있지만 이 앗수르 앞에서는 무엇을 해야 될 때라는 것입니까? 기도해야 될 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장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데 히스기야 삼십칠 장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자, 지금 그가 이 위기 가운데서 마치 뒤로 물러나는 듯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십사 절은 왜 그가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고 말할까요? 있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 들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앗수르의 문제 앞에서는 침묵할 때도 아닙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행위를 해야 될 때도 아닙니다. 열심히 싸워야 될 때가 아니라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기도해야 될 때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국가적인 재난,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것 같은 이 위기와 우리를 찌르는 이 아픔 가운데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실까요? 기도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왜 기도해야 되는가? 우리는 그것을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 앗수르 앞에서 기도해야 되는가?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수단. 자, 오늘 삼십칠 장 육 절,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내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지금 아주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나를 절망시키는 말들이 계속해서 들려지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혼란 가운데서 거짓말이 난무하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거짓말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히스기야는 그리고 이사야는 이 수많은 거짓말들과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 그래서 세상을 향해 달려가게 만드는 이 수많은 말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듣고 있는 것입니까? 왜 그들만은 이 거짓말이 난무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까? 이십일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다 하시고. 자, 그가 두 번째 기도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또 그에게는 무엇이 들립니까? 이십구 절 말씀, 이십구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네가 나를 거슬러, 지금 저기서 네가는 앗수르 왕에 대한 말입니다. 앗수르 왕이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도 마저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화살 하나도 이리로 쏘지 못하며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할 것이요 그가 오던 길 곧 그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거짓말이 난무하고 절망스러운 말이 난무하는 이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 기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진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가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또다시 산헤립이 이번에는 귀로 듣게 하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도록 서신을 써서 그에게 또 협박을 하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또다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두 번째 기도하였고, 두 번째 기도하고 나니까 더 명확하게 그가 단순히 고국으로 돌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갈고리로 그 코를 깨며 재갈을 그 입에 물려, 실제로 앗수르는 자기의 포로들을 이런 식으로 자기 나라에 끌고 갔고 하나님은 앗수르를 이런 식으로 끌고 갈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계시고, 그들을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에 대하여서 그들이 이 성에 이르지도 못하고 화살 하나도 쏘지 못하고 방패도 가까이 가지고, 가지고 오지도 못하고 흉복을 쌓지도 못할 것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더욱더 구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거짓말을 듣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들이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제대로 듣지 못하는 이유는 설교를 듣지 않기 때문이 아니에요. 성경을 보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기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목사님도 하나님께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는데요.
이 사람들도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는데요. 여러분, 기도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진리를 듣는 기도는 오늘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드렸던 바른 태도를 가지고 있는 기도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쏟아지는 거짓말과 여러 정보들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딱 분기점에는 기도가 있는데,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나도 기도한다 이렇게 우깁니다. 그러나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를 보십시오. 우리는 기도하는 것도 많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른 기도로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일 절에 한번 볼까요? 그가 이 앗수르 앞에서 어떻게 기도했는가? 먼저 첫 번째는 히스기야 왕이 듣고 읽습니다. 둘째 줄 시작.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누가 진리의 음성을 듣습니까? 기도하되 지금 자기의 옷을, 왕복을 찢고 베옷을 입고 있다고 말합니다. 회개하면서 자기 자신을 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진짜 기도하는 것입니다. 앗수르라는 문제 앞에서는 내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려고 하고 내 국가를, 나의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앗수르 앞에서 기도할 때는 이게 누구의 탓이다, 저그의 탓이다, 이렇다 저렇다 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나의 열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이 문제가 지금 앗수르가 쫓아온 것이 히스기야의 문제입니까? 그리고 히스기야의 신하들의 문제입니까? 유다 백성들의 문제입니까? 예! 아하스가 그때 그랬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히스기야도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애굽을 의지하기도 했고 재물을 의지하기도 했고 이리저리 흔들렸던 마음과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다 할 수 없는 이런 상황. 그래서 이 모든 아픔들이 내게 찾아온 이유는 하나님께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이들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내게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겸손하고 낮아지고 통회하는 마음으로서 심각하게 자기 자신의 죄를 돌아보면서 베옷을 입고 기도하고 있는 히스기야의 이 기도. 그리고 히스기야의 기도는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읽어봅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그를 받아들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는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감히 얼굴을 들지 못하며 죄인이라는 겸손하고 낮아지고 깨어진 마음을 가지고서 그는 기도하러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올라가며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땅으로 끌어내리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도 빚진 듯이, 하나님이 지금 주무시기라도 하셨던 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땅으로 끌어내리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히스기야의 기도에 옳은 것은 그가 베옷을 입고 올라가서 기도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사 절. 사 절이 있습니다.
시작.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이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되. 여러분, 지금 저기 히스기야가 혹시 하나님께서 라고 말씀하신 이것이 지금 의심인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실까 안 하실까? 하나님 혹시, 그것이 아닙니다. 지금 히스기야는 지금 이 상황, 앗수르와 그 랍사게와 그 산헤립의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는데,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내 인생과 내 나라가 완전히 무너질 것 같은 이런 상황 가운데 이 말을 들으신 하나님이 그분의 뜻이라면 견책하실 것이고 그분의 뜻이 아니라면 우리는 망할 것인데, 이 모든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사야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이라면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지금 이사야에게도 지금 중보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기도는 굵은 베옷을 입고 죄인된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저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올라가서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내 주장, 내 뜻을 마구 쏟아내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그분의 주권대로 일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며, 그리고 히스기야의 기도는 이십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히스기야의 기도는 우리를 구원해달라는 아우성이 아닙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영광 받아주시고 주의 주되심을 나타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 주를 위한 기도, 주의 이름과 주의 영광을 위한 기도입니다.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를 보면 그는 이 앗수르라는 이 엄청난 문제와 재난과 재앙과 멸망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되 그는 자기 자신의 거룩함으로 구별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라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이 기도하는 사람들 있죠. 그러나 그들은 베옷을 입지 않고 왕복을 입고 나아가서 마치 하나님이 나의 종이라도 되듯 그분을 땅으로 끌어내려서 내 뜻이 이러하니 나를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주장을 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기 뜻을 펼치면서 나를 위하여서 일하여 달라고 하나님을 종 취급하고 있는 그런 기도, 그런 기도는 아무리 많이 해도 주의 음성을 듣게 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왜 앗수르 앞에서 이제 하나님이 일하셔야 되는 문제임과 동시에 우리는 기도해야 될 문제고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가? 이 거짓이 난무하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 특별히 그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왜 이건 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문제인가? 기도가 무엇이기에? 두 번째, 기도는 주님의 개입을 가지고 오는 수단이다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보라, 내가 내 영을 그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자, 지금 이 말씀은 주님이 앗수르 왕 산헤립에 대한 그분의 마음속에 있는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삼십삼 절, 삼십사 절도 읽어볼까요? 우리가 아까 전에 읽었는데요. 지금 앗수르 왕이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다. 화살 하나 쏘지 못하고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는 돌아가서 약 이십 년 정도 시간이 지나요. 산헤립이 이때에 예루살렘을 무너뜨리지 못하고 돌아가고 한 이십 년 정도 지나요. 그리고 난 이후에 그가 그의 신 니스록에게 예배하다가 그의 아들들에게 살해를 당하는 일이 이십 년 후에 일어납니다. 자, 하나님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아직까지 고통당하고 있는 히스기야와 이 유다 백성들의 상황을 알고 계시고 이 역사의 시간 속을 보고 계시지만 이 속에 들어와 개입하고 계시지는 않고 있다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역사 속에서 그분이 이루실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그 계획을 펼치지 않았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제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이 고통의 역사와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앗수르의 문제 가운데 들어오셔서 역사 속으로 개입하시고 들어오시고 그리고 그 문제 가운데 그분의 뜻대로 개입하시고 역사하시기 위하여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계획하신 대로 예정하시고 작정하신 대로 그분이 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래서 그분은 그분이 섭리하시면서 그분의 뜻대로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세요. 그래서 오늘 이 히스기야 왕 그리고 앗수르 왕에게 하나님께서 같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앗수르에게 네가 지금 모든 나라들을 무너뜨리고 교만해져서 네가 애굽의 시내까지 말리겠다고 말하느냐? 그런데 너 듣지 못했느냐? 그 일은 내가 태초부터 내가 계획했던 일이고 내가 하는 일이다. 근데 그 일을 내가 애굽을 심판하고 열방을 심판하고 죄된 내 백성들을 심판하는 그 일을 너를 통해서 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너를 심판하며 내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에 있어서는 뭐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기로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어려운 재난, 이 넘지 못할 문제, 이 앗수르 앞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물론 정부도, 미국도, 그리고 보건당국도 모두가 힘을 합하여서 여기에 개입한다 할지라도 이것을 완전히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속에 이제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돼요. 근데 그분이 역사하시게 하는 오직 유일한 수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하나님을 향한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앗수르 앞에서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이 일에 개입해 주시도록, 그리고 그분이 이 일에 대하여 계획하고 계신 모든 일들을 펼치시도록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왜 앗수르 앞에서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하실 일인가 동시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문제인가? 기도는 바로 남은 자를 구원하는 수단이기도 한 것입니다. 자, 우리 삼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오 절 시작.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자, 하나님께서는 이 앗수르의 문제, 이 앗수르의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이제 개입하세요. 그런데 또 그분이 뭘 하시겠다 말씀하십니까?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구원하는 것까지, 이 성을 구원하는 것까지 그분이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 앗수르의 문제에 개입하시고 해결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이 성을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시게 만들었던 그분이 구원의 역사까지도 펼치게 되는 이유가 또 무엇입니까? 단 한 가지입니다. 단 한 가지. 바로 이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 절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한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이 구원의 역사도, 구원의 역사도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진 기도, 오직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성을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성, 사십육 개의 성읍이 다 끝났고 한 개의 성읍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구원하실 사람이 누구인가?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누구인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사 절 말씀. 하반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자, 누구를 위하여? 모든 자를 위하여가 아니라 남아있는 자를 위한 구원. 기도는 남아있는 자들의 구원을 실행시켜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요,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듣고서 남아있는 자들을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도 읽어보시면, 그래서 그분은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읽습니다. 시작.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만군의, 만군의 여호와의 질투, 만군의 여호와의 사랑, 뜨거운 사랑, 불붙는 사랑이 이를, 이 불붙는 사랑은 누구에게만 있습니까? 모든 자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남은 자에게만 있습니다. 그 성에도 시온성의, 시온성의 죄인들도 있었어요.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 같지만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라는 문제 가운데 사람들을 분리시키고 있습니다. 세상과 교회를 분리시키고 있고 교회에서 에돔과, 에돔과 그리고 야곱을 분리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이 앗수르라는 문제 가운데 개입하셔서 이 문제도 해결하시겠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특별히 남은 자들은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기도는 남은 자를 구원하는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기 전 그분의 대제사장적인 기도에서도 요한복음 십칠 장 한번 가보시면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기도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가 기도하시면서 내가 비옵는 것은 모든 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앗수르의 문제 가운데서 힘들고 어려운 자들이 같이 고통을 받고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문제를 해결하시겠죠. 그러나 진정한 구원, 진짜 뿌리를 받고 열매를 맺으며 시온에서 나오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진정한 구원은 누구에게? 그 상황 속에서 남은 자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기도는 하나님이 역사 속으로 개입하셔서 앗수르라는 문제를 해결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남은 자에게 다가오셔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수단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앗수르라는 문제가 우리 앞에 닥쳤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문제요, 우리의 하나님을 향했던 우리의 태도에 대한 열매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될 기로에 있고 이 선택의 순간에 진리를 선택한다면 하나님이 일하실 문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선택했다면, 진리편에 서 있다면 이것은 또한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임과 동시에 우리는 기도해야 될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이 문제의 해결이 달려있다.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에 이 해결이 달려있다라는 것도 정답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사야 선지자와 그리고 그 백성들이 당하고 있었던 앗수르의 문제, 이 예화가 같은 원리를 가지고서 지금 우리 삶에 펼쳐지고 있다는 것이 느껴지고 계십니까? 지금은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통하여서 거짓이 난무하고 비진리가 난무하는 이 상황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진리를 분별하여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음성이 들렸다면 그 음성이, 그 뜻이 이 땅 가운데 역사하도록, 하나님이 고통받고 있는 이 상황을 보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들어오시고 개입하시고 그분이 가지고 계신 뜻을 펼쳐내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고센 땅에 있었던 그 심판이 펼쳐지는 그 상황 속에서도 남은 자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은 따로 구별하셔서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이 기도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남은 자의 구원을 펼쳐내셔서 우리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칠백 년 전에 있었던 예화, 실화이고 또 이천칠백여 년 전에 선포되었던 한 사람의 말씀 메시지이지만, 그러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메시지로서 이천이십 년을 이천이십 년에 앗수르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앗수르가 어떤 문제인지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이것의 해결점이 무엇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그 진리대로 옮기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이 말씀을 들은 대로 머리로만 깨닫지 않고 실천하여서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 주의 음성을 거짓 속에서 분별하게 하시고 주님 개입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